자, 여러분 내신 작품 봄봄입니다. 자, 일단 천, 전체적인 이제 줄거리나 핵심적인 내용들을 볼 텐데, 봄봄 머슴을 일하는 데릴사위에다가 형광펜 밑줄 동그라미 칠게요. 자, 데릴사위 인물이고요. 자, 머슴이라는 그 사람의 직업이니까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럼 왜 머슴을 일하고 왜 데릴사위를 일하고 있냐? 결혼하기 위해서 일종의 결혼 지참금 같은 거였던 거지, 그 시절에는. 두 번째, 장인 입장에서는 얘를 부려먹으면 부려먹을수록 좋으니까 부려먹으려고 하는 거고, 그럼 당연히 얘는 빨리 결혼하고 싶고 더 부려먹고 싶으니까, 자, 얘는 빨리 결혼하고 싶고요. 얘는 늦게 결혼시키고 싶은 거지. 당연히 갈등 나올 수밖에 없겠고, 그거를 웃음 유발 요소들을 많이 써서 표현했으니까 해학적 갈등이라고 그러는 거고, 해학적이라고 하는 거고, 또 희극적이라고 하는 거야. 웃음 유발 표현들이 많아. 자, 웃음 유발 표현 대표적인 건 뭐냐면 슬랩스틱, 몽개그요. 두 번째는 뭐냐면 비속어야. 세 번째는 뭐냐면 언어 유희야. 네 번째는 뭐냐면 비논리야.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다가 아무 말 막 하다 보면은 갑자기 빵 터지는 이유가 논리적이지 않잖아. 하지만 거기서 뭔가 웃음 유발 지점들이 있었다고 본 거고. 자, 계속해서 볼게. 어색한 주인공의 언행을 통해 해학적 문체를 잘 구현하고 있다. 자, 봐봐. 해학적이다. 그러니까 해학적이라는 게 원래 엄밀하게 들어가면 네 가지 미적 요소에서 있을 수가 있는데, 거기까지 가면 또 내용이 복잡해지고 정리가 안 되니까 그냥 웃음 유발 정도로 보면 되겠고, 좀 모자란 애를 가지고 웃음 유발을 하는 거죠. 자, 그럼 봐. 기본적으로 서사 장르는 어떻다? 인물, 인물 간의 사건이나 갈등, 그리고 배경들이 있다. 됐죠? 자, 그래서 이제 요점들을 정리 한번 해볼 텐데, 외운다기보단 당연한 거야. 자, 해학적이다 바꿔 얘기하면 뭐야? 웃음 유발이야. 골개미라는 단어도 생각하시고, 희극적이다도 동의어야. 자, 그 다음 봐봐. 배경이 어디야? 농촌이잖아. 농촌이니까 토속적이겠죠. 됐니? 토속적이다, 향토적이다, 전원적이다, 다 같은 말이야. 탈속이라 보기는 애매해. 왜? 농촌에서 일상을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당연히 언제 지어졌어? 현대소설이야. 그럼 현대소설이 중요한 건 뭐냐면 얘들아, 사건 전개의 인과, 사건 전개의 논리, 사건 전개에 있어서 우연성 배제, 사건 전개에 있어서 전기성 배제야. 그래서 일어날 법한 일을 허구적으로 꾸며냈다인데, 사실성을 부여하거나 떡밥의 수가 되거나 하는 인과적이고 논리적인 구성을 갖추는 게 현대소설 특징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장편소설 등등은 뭐겠어? 분량이니까 중요한 거 아니고 배경이나 주제가 농촌소설이라는 거야. 아까도 얘기했었죠. 그래서 배경에서 배경으로 이어지면서 토속으로 이어지는 거 보시고. 자, 배경이라는 건 당연히 시간적, 공간적 배경 두 가지가 있습니다. 농촌 중에서도 강원도 완전히 산골의 농촌이니까 뭐도 있을까? 순수함도 있을 거야. 자, 그러면 핵심적인 갈등은 뭐냐면 뭐다? 장인과 사위의 갈등인데, 당연히 사위는 뭐 하고 싶어? 빨리 결혼하고 싶고, 장인은 늦게 결혼하고 싶, 늦게 결혼시키고 싶어. 왜? 그래야 더 부려먹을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럼 봐봐. 데릴사의 특성 뭐라고? 좀 모자라. 이용하는 교활한 장인. 갈등인데 그 갈등을 비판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해학적으로 웃음으로 승화했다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사건의 시간과 서술 순서가 바뀐 역순행적 구성이라 그래서 시간이 현재에서 과거로 갔다가 다시 현재로 가는 지점들이 있으니까 이 시간 배경 당연히 출제가 될 거고요. 토속어, 비속어 등도 향토적 느낌, 현장감 느낌으로 온다 그랬으니까 표현상의 특징으로 당연히 출제될 거고요. 과장, 웃음 유발 역시도 당연히 출제되는 지점이야. 자, 그래서 하나 더 써놓자. 아까 웃음 유발은 몽개그, 비속어, 언어유희, 비논리 플러스 오 번 뭐가 있다? 과장이 있겠다. 이 다섯 가지가 웃음 유발이니까 다섯 개 선지 가지고 구성하는 경우도 있으니 잘 봐두시고, 여기 있는 내용들 바탕으로 문제 풀고 서술형 문제들 풀어가시다 보면은 내가 뭐가 모르고 뭐가 되는지를 보이실 겁니다. 나머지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구성으로 간다. 크게 다섯 단계인데 일 번 발단, 항상 시작이죠. 자, 그럼 봐. 점순이 누구야? 나의 미래 아내야. 자, 그럼 티가 잘하면 성리하기로 한 거야. 티가 문제인 거지. 그러면 장인은 나랑 약속을 했지만 어떻게 됐어? 핑계를 대서 지키지 않는 거고 얘를 속이는 거죠. 그런데 점순이도 내가 좋았는지 빨리 결혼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점순이가 나를 부추겨서 나는 꾀병을 부리는 사건으로 이어지고 있고, 문제는 장인과 함께 구장을 찾아갔지만 별 소득을 얻지 못하고 계속해서 점순이가 나를 부추겨서 결혼하고 싶은 거야. 꾀병을 부려. 그러다가 장인하고 둘이 툭탁거립니다. 그러니까 해학적 활극이라 그러는데 사실 신체 갈등이야. 그러니까 좀 싸워. 몸, 몸싸움이 있어. 그런데 갑자기 점순이가 자기 아버지라고 장인 편을 들어버리니 나는 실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나는 또 실망도 했겠다. 장인은 나를 설득하고 어쩔 수 없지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일을 나갔고 일시적으로 갈등이 해소되는 것 같지만 일시적으로 해소된 거지 완전한 해소는 아니기 때문에 갈등이 잠재되어 있다 표현도 있겠죠. 자, 그래서 전체적인 스토리, 등장인물, 크게 점순이, 장인, 나의 관계인데 정리하면 이거야. 자, 첫 번째. 자, 장인의 바람은 당연히 뭐냐면 늦게 결혼시키는 거야. 나의 결혼, 나의 바람은 뭐냐면 빨리 결혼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장인과 나 사이에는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어. 근데 이 상황을 부추긴 게 누구야? 점순이야. 그러니까 점순이도 이중적 감정이 있는 거야. 아버지에 대한 감정이 있고 미래 남편에 대한 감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점순이도 뭐 하고 싶어? 빨리 하고 싶지만 그렇다고 아빠가 맞는 건 싫어. 그러니까 점순이 누구 편을 들어버리는 거야? 아빠 편을 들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또 점순이가 시켜서 했는데 아빠 편을 들어버리니까 거기서 실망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제 그런 갈등 양상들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선지로 바꿔 쓰든 서술로 바꿔 쓰든 할 거라고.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필기 정리되셨으면 자, 오른쪽 넘어와서 자, 등장인물의 성격인데 이 성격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성격 요소들을 얘기하는 거고 나이, 신분 이런 것들 다 포함입니다. 그럼 봐봐. 내가 지금 대가 없이 일을 해준다는 것 자체가 계산을 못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가 어딘가 뭔가 모자라다는 얘기고 모자라다 순수하다가 될 수 있어요. 어리숙하다가 될 수가 있고 어리숙하니까 장인한테 그렇게 속임도 당하고 이용도 당하겠죠. 그러니까 장인에 대해서 나쁘다고 보는 거야. 그리고 마름이라고 나름 그 시절에 경제적으로 지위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품위가 교양이 없다라고 비판적으로 수식을 하고 있고 점순이는 내 편이자 아버지 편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내 편이자 아버지 편인데 아버지 편이다 보니까 내 편이다 아버지 편이다 보니까 나를 당황시키는 인물이기도 하고. 자, 그럼 봐봐. 근본적인 원인을 뭐라고 했다? 장인의 탐욕이라고 봤어요. 물론 이럴 수는 있어. 내가 어수룩함, 나의 부족함이 원인이라고 볼 수도 있으나 그 부족함에 대해서는 명시하지 않았으니까 냅두고 그냥 장인의 탐욕이 갈등의 근본 원인이다 정리하시고 아까도 얘기했지? 빨리 치르고 싶다, 늦게 하고 싶다, 이게 갈등 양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봐봐. 역순향적 구성인데 어떻게 됐어? 일단 나의 결혼 못하는 현실이 나와.
그럼 현실에 어디로 가? 과거로 갔어. 그러니까 뭐야 여기는? 역행이지. 그랬다가 다시 어디로 왔어? 현재로 왔으니까 순행이지. 됐습니까? 요 내용 보시면 되겠고, 결말의 내용은 시간상 마지막에 둬야지 이 부분은 절정 부분에 삽입되어 있다라고 순서를 뒤집어 놨다는 거야. 그럼 그 얘기 무슨 얘기야? 그래. 결말에서 해소가 된 게 아니라 일시적이다. 동일한 갈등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일시적인 해소다. 동시에 재발할 수 있다. 라는 키워드 기억해 놓으시고 서술형의 객관식으로 출제될 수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고, 아까도 해학적 요소, 웃음 유발 요소들인데, 자, 첫 번째, 인물의 성격이라든지 그 인물의 성격이 모자란 사람이다. 그 모자란 사람 눈에서 보면은 아이고 뭔가 이제 저 바보 같은 애라고 하면서 웃음 유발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었죠. 과장이라는 게 웃음 유발 표현이라고 그랬었지. 네 번째, 비속어도 웃음 유발 표현이라고 그랬었죠. 다섯 번째, 언어유희 또는 익살스러운 표현도 웃음 유발 표현이라고 했으니까 웃음 유발 표현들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럼 봐봐 얘들아. 이게 서술형 문제야. 첫 부분 읽고 소설 속 나의 현재 상황을 추측해보자 라고 했잖아. 그럼 봐. 자, 나의 현재 상황. 그럼 봐. 핵심 갈등이 나와야 돼요. 핵심 갈등은 뭐야? 결혼을 지금 못하고 있는 거잖아. 결혼을 못하고 있다잖아. 그럼 결혼 못하는 원인은 뭐야? 장인이 핑, 핑계를 대고 있는 거잖아. 됐어? 그럼 정리하면 이거죠. 원인과 결과를 쓰면 되겠죠. 자, 좀 더 정확하게는 나는 성례를 하지 못했고 이유는 장인이 핑계를 대고 있기 때문이다. 이 두 가지 원인 꼭 들어가시면 될 거야. 됐죠? 여기까지. 자, 두 번째. 괄호들을 봤더니 괄호들이 어떤 역할? 속마음인데 속마음이 뭐라고? 웃음 유발이 있는데. 자, 동시에 나의 행동이 좀 더 어수룩하고 모자라기 때문에 이걸 뭐 착취 수준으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웃음 유발로 가볍게 가져간다 보이실 거고. 봐봐. 장인님인데 이놈이라고 표현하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봐. 모순이지. 이 모순도 웃음 유발이 돼. 또 이놈이라는 건 비속어지. 비속어도 웃음 유발이 돼. 넘어가시고 이런 날개들은 아마 읽어보시면 충분히 될 것 같으니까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자, 넘어가서 넘어가서 작품을 이제 하나씩 좀 읽어볼 텐데요. 자, 잠깐만 다시 옆쪽으로 와볼게. 여기서 놓쳐서는 안 되는 거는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라는 것까지도 놓치지 마시고 정리해서 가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여기 나와 있는 내용들이 서술형 평가로 바꿔서 출제될 수 있는 것들이니까 다들 정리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